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평안이 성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몇 달 전 제가 집 거실을 지나다가 우연히 틀어져 있는 테레비 프로그램을 보다가 걸음을 멈추고 저도 모르게 가던 길은 잊어버리고 거기 앉아서 끝까지 그것을 다 보게 됐습니다. 보니까 가수도 나오고요, 과학자도 있고 또 소설가, 각각 분야가 다르긴 하지만 박학다식한 이 패널 5명의 사람들이 여행을 다니면서 진짜 그야말로 잡다한 이야기들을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제가 가던 길을 멈추고 TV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 방송이 나오는 곳이 제가 갔었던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도 국내도 아니고 국외 그리스 아테네였습니다. 들어는 보셨나요? <laughs> 제가 나갈 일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데 2년 전에 담임 목사님과 함께 그 사도행전 설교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을 이렇게 그 루트를 따라서 여행을 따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들렀던 곳이 그곳인데 지나가다 보니까 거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갔던 곳인데 저기서 무슨 얘기를 하나 그러고 앉아서 본 게 끝까지 보게 된 겁니다. 제가 왜 봤습니까, 그거를? 아무 이유 없습니다. 저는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정보도 없고요, 아는 것도 없는데 단지 제가 갔던 곳이기 때문에 그냥 눌러 앉아서 그것을 본 겁니다. 여러분, 설교 말씀을 통해서 아니면 성경책을 통하여서 수없이 많이 들었던, 듣고 보았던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나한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다가오시던가요? 아브라함이 만났던 하나님, 사도 바울이 만났던 하나님, 가깝게는 우리 교회 목사님이 만난 하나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만났던 그 하나님을 내가 직접 만났을 때 그때 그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 경험으로는 다가오더라고요. 나의 이야기로 들렸을 때 그때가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내가 갔던 곳이기 때문에, 경험했던 곳이기 때문에 듣고 보고 걸었던 그 길을 떠올리면서 거기에 제가 빠졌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도 여러분 각자 나의 하나님을 경험할 때 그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가 그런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방송을 보면서요, 제 마음에 울림이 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저한테는 설교 말씀으로 그게 들리더라고요. 소위 말해서 우리 교회용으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아테네의 그 아크로폴리스 언덕에 가보게 되면은요, 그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록되어 있는 파르테논 신전이 있습니다. 아마 사진이 나올 텐데요. 아마 대부분 다 들어보시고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요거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예. 그런데 그 파르테논 신전 옆에 이 에레크테이온이라는 또 다른 신전이 있는데요. 이게 유명한 게 있습니다. 거기서 섬기는 신이 누구인지 저는 그게 중요하지 않았고요. 그냥 보기에 이뻐가지고 찍어놓은 것이거든요. 근데 여기 이 신전의 독특한 특징이 뭔가 하면은 카리아티드라고 하는 그런 기둥이 있습니다. 카리아티드라고 하는 것은 건축 용어인데요. 여인상으로 되어 있는 기둥을, 돌기둥을 뜻하는 말이 카리아티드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6명의 여인들, 앞에 6명, 또 세로로 한 명씩 6명의 여인들이 그 건물의 지붕을 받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방송을 보면서 놀랐던 것은 이 신전에 붙어있는 이 건축물, 이 카리아티드가 가짜라는 겁니다. 저는 그거 가서 직접 보고 찍기도 했는데 진짜인지 가짜인지 정말 몰랐거든요. 그러면 진짜는 어디 있느냐? 그 아래쪽에 가보게 되면은요, 아크로폴리스 박물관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6개 가운데 5개가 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영국 사람이 엘긴이라는 사람이 그것을 잘라갔어요. 너무 좋으니까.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 대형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요, 신전에 있었던 가짜가 진짜 같았어요. 오히려 저 박물관 안에 있는 진짜는 가짜로 보이더라고요. 왜 진짜가 가짜로 보이고 가짜가 진짜로 보였을까요? 저것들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있어야 하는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혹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기 때문에 진짜가 가짜같이 보이고 가짜가 진짜같이 보이더라는 겁니다. 저는 그게 설교 말씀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오히려 진짜가요, 사람들 안에 있는 저 건축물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답답해 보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만 덩그러니 떨어져 있는 영국에 있는 그 카리아티드는 얼마나 더 외롭고 쓸쓸해 보입니까? 그걸 생각하면서 내가 있어야 될 믿음의 자리가 어디인가? 만약에 내가 지켜야 될 믿음의 자리에 내가 있지 않다고 한다면은 내가 있는 그곳이 아무리 좋은 곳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가짜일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곳은요, 그 아크로폴리스 신전들이 있던 그 아래에 있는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그런 조그마한 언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교적 평평한 이 암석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에 사도 바울이요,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이 저항을 하면서 소동을 피워가지고 할 수 없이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온통 다 우상 천지인 거예요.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아주 분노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변론을 하면서 복음을 선포하고 그 중심이 되었던 곳이 바로 이 아레오바고였습니다. 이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말은요, 아레스의 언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쟁의 신 아레스가 자기 아들을 죽인 범인을 재판했다고 여겨지는 장소가 바로 여기였습니다. 신화상에서. 그래서 여기는 주로 이렇게 공개적으로 재판을 하는 장소로 사용되기도 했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여기서 아마 재판을 받지 않았나 그렇게 전해집니다. 이때에 이러한 저러한 호기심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 아덴 사람들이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듣기 위해서 그를 붙잡아 가지고 이곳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들인데요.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것은요, 헬레니즘 문화에 대표하는 상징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학문의 토론이 있었던 곳이고요, 철학과 신화의 중심지였습니다. 그 당시에 네로라고 하는 학문과 예술, 철학, 지식, 경험들을 논하면서 나름대로 자기가 가진 지식과 경험들을 자랑하는 장소가 바로 이 아레오바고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곳 한가운데에서 사도 바울이 지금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은 바울의 설교가 총 9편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가운데 8편은 주로 유대인 회당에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레오바고에서 전한 오늘 설교의 말씀은 유일하게 이방인들을 향해서 전한 그런 바울의 설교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선교 사역 가운데 가장 완전하고도 극적인 연설로 그렇게 평가되는 그런 설교입니다. 제가 다녔던 감리교 신학대학교에도요, 이 아레오바고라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목사님들 중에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때로는 교단 때문에, 나라 때문에 학교를 위해서 기도회를 갖기도 했고요, 찬양 집회를 하고 때로는 모여서 데모를 하기도 했고 했던 그런 장소였거든요. 물론 지금은 건물이 세워지면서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토론하고 함께 모여서 의견들을 제시했던 그런 곳, 그래서 그곳 이름을 아레오바고라고 그렇게 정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나중에 저는 그것을 나중에 돼서야 그 의미를 알게 되었는데요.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아레오바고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내가 지켜야 할 믿음의 자리이자 사명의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울처럼 복음을 전할 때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 그 자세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곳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켜야 할 믿음의 자리는 과연 어디입니까? 혹 잃어버렸다고 한다면 다시 찾아야 할 그 자리 말입니다. 마땅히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으면요, 진짜도 가짜로 보여집니다. 진품이 진짜가 되기 위해서는 있어야 할 자리에 있을 때, 그때입니다. 교회가 성도가 성도 같지 않고 교회 같지 않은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는데, 가짜가 더 진짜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내가 있어야 할 자리, 그것을 찾고 견지할 수 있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생각할 것은, 내가 믿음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때로는 의분도 낼 줄 알고 분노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영광을 사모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16절, 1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아멘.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는 지금도 그렇지만 고대 시대에서부터 너무나 잘 알려진 도시입니다. 물론 그때가 되었을 때는 전성기가 지난 그러한 시대였지만 그래도 여전히 로마 제국의 문화적으로 학문적으로 중심지로서 역할을 감당했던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헛된 사상과 우상을 쫓고 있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요, 스토아 철학자들은요, 자신을 통제하고 자신의 감정을 잘 살펴야 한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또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은요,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것, 그게 정말 좋은 모습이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신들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헬라 전체의 신들보다도 아덴에 있는 신 그 숫자가 더 많았다고 하니까 얼마만큼이 그렇게 팽배했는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데요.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표현에서 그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모습을 보면서, 다양한 사상과 우상이 난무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테네에서 격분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 원어를 보니까요, 졸도한다, 발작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를 쓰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진리 대신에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 그것을 보면서 그만큼 분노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느 곳을 가든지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한다는 그런 사명감에 불탔습니다. 관심하는 것도 하나님이고요, 생각하는 것도 행동하는 것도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분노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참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가 부지런히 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고요. 예수님처럼 우상과 거짓 철학에 빠져있는 그들이 마음이 안타까워서 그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부지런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든 그들과 날마다 그들이 좋아하는 변론을 하면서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저와 여러분은 과연 무엇이 가장 좋은 것으로 그렇게 느껴지시나요? 어떤 것을 갖고 싶으신가요? 내가 뭐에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디에다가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내가 어디에다가 돈을 많이 가장 쓰지? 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내 관심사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아테네는요, 세계를 지배하는 찬란한 문명의 걸작품들이 가득했고요, 철학과 문학과 예술 등 어느 면으로 보나 화려하고 자랑스러운 것들로 가득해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의 눈에는 그렇게 안 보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으로 가득 찬 도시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있는 것에 대해서 바울과 같은 거룩한 분노가 우리 안에도 있어야만 합니다. 제가 예전에요, 경기도 화성시 발안리에서 수련 목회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한참 그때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도시 개발 지역으로 지정이 돼가지고 막 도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던 그러한 때였어요. 그래서 교인들 가운데 상당수가 그곳을 떠나가지고 공사하는 기간 동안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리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농촌 지역임을 감안한다고 한다면은 적지 않은 보상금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분들 대다수가 멀리 이사를 가지 않으시더라고요. 다 대부분 교회하고 가까운 곳에서 잠깐 임시적으로 전세를 마련하고 사시는 겁니다. 그래서 공사가 끝나면 바로 들어오시려고. 근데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멀리 가지 않은 이유. 많은 보상금 받았으니까 더 좋은 아파트로 멀리로 가서 살 수도 있거든요. 그분들의 주업이요, 농사였습니다. 그래서 교회 주변에 있는 농사지을 땅이 거기 있기 때문에 멀리 떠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개발이 끝나면은 다시 들어와서 살면서 농사를 지을 요량으로 멀리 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분들의 관심은 오직 농사였습니다.
지금도 잊히지 않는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이제 교회 앞에 도로가 넓혀지면서 공사가 한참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도로 갈 길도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요. 또 이렇게 아치형으로 도로를 중심으로 했을 때 안쪽으로 이렇게 아치형으로 블록을 쌓아가지고 가로수들이 심길 자리까지도 다 마련해 놨습니다. 근데 아직 아스팔트가 깔리지는 않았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가로수가 심길 자리자리마다 뭐가 심겨져 있는가 하면은요, 고추도 심겨져 있고요, 콩도 심겨져 있고 그런 거예요. 심지어는 어느 정도가 됐는가 하면은 공사를 진행하는 업체에 가서요, 너무나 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거기다 팻말을 붙여놨습니다. 농작물 경작 금지. 이분들의 관심은 농사 짓는 것에 있다 보니까 그냥 땅을 놀릴 수가 없는 거예요. 죄 짓는 것 같아가지고. 사는 것도 또 보는 것도 듣는 것도 다 거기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요, 농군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가깝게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한테 관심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앉으나 서나 누우나 잠드나 날씨가 나쁘면 어떡하나 좋으면 어떡하나 늘 농사 농작물 걱정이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무엇을 보아도 무엇을 들어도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이 바울과 같은 거룩한 분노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요새처럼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으로부터 차디찬 냉소를 받고 또 멸시의 뭇매를 맞았던 적이 어디 있었습니까? 교회의 위신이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의 위신이 땅에 떨어진 것에 대해서 의분이 일어나야 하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을 보고서 분노할 수 있어야만 하고, 내가 내 믿음의 자리를 지키지 못한 것, 흔들렸던 것에 통곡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춘천중앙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우리 성도들이 오직 하나님께만 관심을 두기를 원합니다. 보는 것도 듣는 것도 어디에 있든지 어떠한 환경에 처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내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니라 그렇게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아덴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관심을 보이면서 듣고 싶어합니다. 우리 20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어떠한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에 대해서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들에게 최고의 관심거리가 뭔지 아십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요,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아덴 사람들의 관심은요, 새로운 것입니다. 뭐가 유행인가, 뭐가 트렌드인가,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무엇이 진리인가 아닌가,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가 유행이고 최신식인가, 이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바울이 전했던 복음에 관심을 갖는구나 이렇게 보여지지만 그게 아니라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메시지들이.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인가 한번 듣고 싶어가지고 지금 바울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새로운 사상이나 철학, 유행, 그들이 관심하는 것에만 그렇게 빠져 있었습니다. 지식을 많이 쌓으면은 진리에 이를 것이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는다고 할지라도 진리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새로운 것, 또 새로운 것을 자꾸 찾게 되는 것이죠. 지식으로는 진리를 깨달을 수 없지만 믿음으로 구원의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이 볼 때 미련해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참 진리와 구원이 있다는 것을 알고 깨닫게 되었을 때 그들이 진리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고린도전서 1장 23절 24절에 말씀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저와 여러분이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말씀에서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아무리 새로워 보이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요, 사실은 예전에 유행했던 것이 다시 유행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예전에 있던 것을 조금 바꾸었을 뿐입니다. 본질적으로 해 아래 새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해 위에 해를 만드신 분에게는 늘 새롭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침마다 새롭고 날마다 새롭고 주 주시는 자비와 은혜는 끝이 없고 무궁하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요, 가까운 데 있고요. 진리는 어렵거나 복잡하지 않습니다. 쉽고 단순합니다. 우리가 몰라서 진리에 머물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하지만 그 진리를 붙잡지 않기 때문에 진리 안에 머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진리 안에 있을 때 내가 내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아레오바고에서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주관자이시며 우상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분이라고 선언합니다. 우리 23절 말씀인데요. 우리 후반절입니다. 너희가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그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들이 섬기는 수많은 우상들, 심지어는 자기도 모르는 우상, 신이 있을지 모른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알지도 못하는 신에게까지 제단을 차려놓았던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고 창조주가 되시고 주관자가 되신다고 하는 사실, 그분이 부활하신 것이 바로 분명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회개하고 그분을 믿어야 한다고 선포했던 것입니다. 우리는요, 눈만 뜨면 새로운 것이 나타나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아주 빠른 사람을 가리켜서 얼리 어답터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새로운 것이 생겨나는 것만큼 우리가 더 행복하고 더 만족스러웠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면은 우리는 그 질문에 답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살아갈수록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 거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아덴의 사람들처럼 혹시 우리가 무가치한 것들을 추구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명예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그 시선들 때문에, 내 자존심 때문에, 또 지나친 육신의 건강과 돈과 재산 때문에, 지식 때문에 내가 내 믿음의 자리를 지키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마지막은 무의미한 끝을 향해서 그 결과를 맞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이 굳은 믿음의 다짐과 결심으로 인해서 내가 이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진리를 선포하고 그러한 노력과 하고 애를 쓴다라고 할지라도 어떨 때에는 이 아덴 사람들의 반응들처럼 조롱하기도 하고 비웃고 무관심의 반응을 우리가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우리들의 관심은 하나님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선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하면은요, 가짜가 진짜로 그렇게 판을 치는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내가 처한 환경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고 거짓과 불의가 활보하는 것을 가슴 아파하면서 거룩한 분을 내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평범하지만, 지는 것 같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만 거하면서 내 믿음의 자리를 지키려고 애를 쓸 때에 하나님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